김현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걸 해볼 건데 일단 빼보겠습니다. 아, 일단 빼주네. 딱 이거 빼줬고요. 이거는요, 이거 사탕이에요. 사탕. 만지지 마요. 이거는요, 사탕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이 사탕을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잠깐만요. 사탕이고요. 이거는요, 제가 아주 제일 좋아하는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인데요. 제가 집중력이 안 돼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주황색인데요. 주황색, 조금 더 귀여워요. 그리고요. 남지 단계. 이거는요, 제가 아주 좋은 거거든요. 이거 어제 다른 언니가 한 개 줬거든요. 한 언니가 줘서 그렇고요. 이거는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예쁘죠? 이건 노란색인데요. 노란색인데요. 이거는, 우리 사촌 언니가 줬어요. 그리고요, 이거는요, 딸기 케이크를 만들려고 산 거고요. 이거는요, 포도 케이크 만들려고 산 거예요, 이거. 이거 뭐 꾸밀 때 그런 거고요. 이거는 그냥 반지, 이건 다 수저? 그리고 이거는 앵그리버드, 이건 그냥 그거고요. 이거는요, 뭐 뜰 때 이거예요. 잠깐만요. 이건 말이에요, 이거. 이거 말이에요. 이거고요. 다음 장으로 넘기겠습니다. 어디지? 여기 있다. 이거예요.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자, 와, 예쁘죠? 차례차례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파란색 갖고 수박을 만들 거거든요. 수박 케이크? 수박 케이크 만들고요. 이거는 하트 갖고 초콜릿을 만들 거예요. 근데 좀 모르지만 그렇고요. 이거는요, 그냥 다이아몬드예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고요. 그리고요, 이거는 그냥 뿌실뿌실한데 제 거라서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이쁘고요. 그리고요, 이거는요, 주사할 때 만드는 거, 그거 이거예요. 그리고요, 이거는 꽃이에요. 여기다 꽃을 만들어서 그러고 싶은 건데, 아직은 안 돼. 목걸이 만들어야 해서. 그리고요, 이거는 그냥 구슬? 그냥 구슬? 구슬같이. 구슬이고요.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하트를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뭐, 모양 같은 거 그런 거예요. 모양 같은 그런 거예요. 이거는, 이거 다이아몬드랑 똑같아요. 그 다이아몬드. 그리고요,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 이거는 그냥 하트 동그라미입니다. 자, 오늘 이거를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오늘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럼 역시 모습이다. 바이!